자, 오늘은 신라의 삼국통일과 발해의 건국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게 되는데 이제까지 우리 배워온 바로는 신라는 제일 늦게 나라의 체제가 만들어졌고 제일 늦게 왕권도 강화되었고 이렇게 뭐든지 조금 삼국에서 백제와 고구려를 따라가면서 좀 제일 늦게 국가의 체제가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약했던 신라가 어떻게 하면 삼국을 통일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런 통일 단계나 과정을 조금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까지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직전에 배웠던 내용이 육 세기에 신라의 진흥왕이 전성기를 맞이하면서 한강을 차지했다라는 거 기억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도상에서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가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중국이 있겠죠, 그죠? 자, 여기에 한강을 신라가 차지함으로써 백제와 고구려를 완벽하게 차단시켜버리는 효과를 가져왔다라고 했고, 그렇게 해서 신라는 중국과 무역을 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점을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신라가 그럼 중국이랑 무역을 하게 되었네? 고구려하고 백제를 완전 차단되었네? 어, 주, 지금 신라가 전성기네? 까지 우리가 배웠단 말이지. 자, 그러면 이제 그 뒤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육 세기 동아시아의 정세를 한번 살펴보면 우리 여기 지금 지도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도 한번 유의 깊게 한번 봐볼게요. 자, 신라는 수당하고 지금 무역을 하고 있죠. 그죠? 자, 지금 가로로 이렇게 딱 선이 그어져 있고, 그 다음 나머지 세력들이 다 한 팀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돌궐, 고구려, 백제, 외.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십자가, 크로스 외교죠. 그죠? 그래서 십자가 외교다, 크로스 외교다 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가로로는 신라와 중국, 그 다음 세로로는 돌궐, 고구려, 백제, 외. 이 동아시아의 육 세기 정세를 우리 시험에도 많이 물어보니까 반드시 기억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그러면 신라하고 중국이 한 팀이지, 원팀이고 돌궐, 고구려, 백제, 왜가 지금 한 팀인데, 특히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랑 국경선이 맞닿아 있어. 그런데 팀이 다른 팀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원래 고구려가 중국이랑 전쟁을 많이 해서 영토 전쟁을 많이 하는 편이지만 또 다른 팀이니까 당연히 공격을 많이 받았겠지. 그지? 그래서 고구려와 수당과의 전쟁이 있겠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의 포인트는 뭐지? 육 세기 후반에 동아시아 정세는 어떻다? 크로스, 십자가 외교다. 신라하고 수당이 가로, 그 다음 돌궐, 고구려, 백제, 왜가 세로. 자, 그렇게 해서 원, 이제 두 팀이 서로 이렇게 라이벌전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팀이었던 수나라와 당나라와 고구려는 전쟁을 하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수당과의 전쟁 시험에 꼭 나오겠죠. 그죠? 자, 말 안 해도 뭐 뻔하다. 그자? 당연히 나온다. 뭐 내가 안 나온다 해도 이건 너거도, 너가 봐도 나올 것 같지. 그자?
자, 그러면 수나라 때, 자, 누가 먼저 침공했냐 하면, 자, 고구려가 먼저 선제 공격을 한다. 왜냐하면 고구려도 광개토 대왕 때부터 이제 중국 북쪽으로 영토를 넓혀오던 나라이기 때문에 고구려가 수나라의 어떤 요구를 거절하고, 뭐 수나라가 고구려한테 어, 무리한 요구를 합니다. 너는 우리에게 복속되어라. 우리의 어떤 지방국가가 되어라. 라고 하니까 고구려가 그 말 들어줄 이유가 없지. 그지? 그래서 지 고구려가 아이고 나 안 할란다 하면서 먼저 수나라를 공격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수문제가 삼십만 대군을 이끌고 오지만 결국은 누가 잘 막아내냐 하면, 자, 뭐 고구려 잘 막아냅니다. 그리고 수양제 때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백십삼만 대군을 이끌고 오지만 을지문덕이 고구려에서 살수에서, 그지? 수의 군대를 격퇴했다라는 말 나옵니다. 특히 우리 을지문덕에 유명한 시가 있다, 그죠? 신묘한 계책기로 시작하는 이 유명한 시는요, 우리가 한시에서도 많이 배우고 있고요. 한문에서도 많이 배우고 있고, 한문을 하지 않는 뭐 학교를 하더라도 뭐 국어에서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저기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묘한 계책기로 시작하는 요 시는 우중문에게 보냈던 을지문덕의 시입니다. 그래서 아, 요거 딱 나오면 어, 이거 뭘 알아야 된다. 어, 수나라와의 전쟁이구나 라는 거 알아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을지문덕이 살수대첩이라고 얘기하죠. 살수, 수가 들어가지. 좀 우리가 유치하긴 하지만 살수 들어가네, 엄, 수나라하고 전쟁이구나. 이렇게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을지문덕의 살수대첩은 고구려와 수나라와의 전쟁이다. 그리고 신묘한 계책이라는 말이 나오는 글이 떴다. 그러면 아, 요거, 이거 살수대첩, 을지문덕이구나. 수나라와의 전쟁이구나. 이렇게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나라가 망하고, 자, 당나라가 들어서는데 당나라도 역시나 고구려와 전쟁을 합니다. 자, 당나라가 처음에 초기 때 고구려를 많이 압박했어요. 그래서 이제 고구려는 수와도 또 전쟁을 했던 사이이기 때문이니까, 전쟁을 했었으니까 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거지. 그래서 천리장성이다라고 하는 성을 축조하기도 했었어요. 자, 자, 이런 어떤 강력한 고구려의 정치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정치적 변화가 바로 누구냐면 연개소문이야. 연개소문은 왕은 아니다. 왕은 아닌데 이 사람이 권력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정치적인 어떤 어, 그런 반란을 일으켜서 왕을 허수아비로 만들고 자기가 어떤 정치적 실권을 장악한 거야. 그래서 자기를 대막리지라고 부르면서 왕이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연개소문이 실제 왕이 되어서 정치를 한 거야. 단지 왕이라 타이틀만 그냥 가지지 않았을 뿐이지 왕은 그대로 두고 자신이 어떤 왕으로서의 어떤 정치적 실권을 그대로 발휘했어. 그래서 이제 당나라가 호시탐탐 어떻게 하면 쳐들어갈까 하고 노리고 있다가 어? 저거 봐라. 지금 고구려에 정치적 변란이 일어나서 고구려 왕이 힘들다. 내가 고구려 왕을 도와줘야 되겠다 하면서 굳이 안 도와줘도 되는데 군대를 이끌고 돌아온다 우리한테. 자, 그래서 지금 연개소문이 안시성에서 자, 굉장히 잘 막아낸다.
자, 이렇게 고구려가 수나라와 당나라를, 거대한 대국인 중국의 통일국가인 수나라와 당나라를 작은 한반도의 작은 국가인 고구려가 잘 막아냈단 말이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객관식 이 점 정도로 할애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대단한 일이거든. 그지? 그래서 고구려가 이걸 막아냈다라는 것 자체가 그냥 대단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시험에 많이 물어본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 어, 천리장성 아까 세웠댔지, 그지? 그래서 이런 성을 이용한 방어체제, 그 다음 철강지대가 있었고 뛰어난 어떤 훈련 기술이 있었다. 자, 이런 것들 우리가 잘 봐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역사를 배운다라는 것은 국가에 대한 어떤 자부심과 또 뭐 주변 국가들에 대한 어떤 인식을 가져가기 위해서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은 당연히 우리 역사 문제로 출제되는 경향이 많겠지. 그지? 자, 그럼 현재 여기까지 포인트는 뭐지? 육 세기 동아시아 정세는 크로스 십자가 외교였다. 신라하고 중국이 손잡고 나머지 돌궐, 고구려, 백제, 왜가 손잡았다. 그러다 보니까 수나라하고 당나라가 고구려를 많이 침공해 왔는데 수나라 때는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그 다음에 당나라 때는 천리장성이나 안시성 싸움에서 잘 우리가 수나라나 당나라를 막아냈다. 그래서 고구려 진짜 대단하다. 그럼 어떻게 대단한데? 방어체계, 철강지대, 뭐 훌륭한 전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중국의 통일 왕조들을 다 막아냈다. 만약에 지금 그때 고구려가 뚫렸으면 삼국이, 신라가 삼국 통일 못한다. 그 당시 수나라, 당나라한테 백제와 신라는 다 무너졌겠지. 그지? 그래서 결국은 고구려가 방파제 역할을 한 거다. 그 당시에 수나라 당을 막아낸 것은 고구려 자신을 지킨 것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명운을 지킨 거지. 만약 그 당시에 고구려가 무너졌다. 그럼 지금 현재 선생님이 중국말로 강의하고 있겠지. 그지? 자, 그만큼 고구려가 수당의 전쟁을 막아낸 것은 역사적으로 의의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우리가 한 챕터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배우게 될 내용은 뭐냐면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하는 과정입니다. 과정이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통일을 하는 순서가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통일하는 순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신라가 당나라에게 손을 뻗칩니다. 자, 백제가 자꾸 공격을 하니까 신라가 이제 거기에 위기를 느껴서 김춘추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어, 당나라에게 야, 우리 좀 도와줘 라고 이제 동맹을 체결, 제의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시작한다. 자, 신라의 삼국통일 과정이다. 첫 번째, 김춘추의 나당 동맹 체결이다. 그래서 나당 동맹의 내용은 뭐지? 내가 당나라 네가 신라를 도와서 삼국통일을 하게 해주면 고구려 땅 니 다 줄게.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고구려 지금 당나라 손해볼 게 없어. 왜냐면 고구려한테 까였거든. 고구려한테 안시성 싸움에서 두드려 맞았잖아. 그지? 그래서 물러갔단 말이지. 그런데 이거 신라를 도와주기만 하면 그 고구려를 얻을 수 있어. 안 도와줄 이유가 없겠지. 그지? 자, 그리고 여차하면 신라까지도 삼키면 되지. 그지? 자, 그래서 자, 김춘추는 아주 위험한 제안인 나당 동맹을 제안하게 되고 그게 체결된다.
자, 그래서 이제 백제 공격한다. 자, 두 번째 백제 멸망으로 가보자. 자, 두 번째가 백제 멸망. 자, 육백육십 년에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사비성이 함락된다. 이때 우리가 유명한 전투가 황산벌과 계백이지. 그지? 계백이라고 하는 유명한 백제의 장수가 끝까지 황산벌에서 잘 막아내려고 했지만, 자, 결국은 백제는 멸망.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고구려 멸망. 육백육십팔 년이다. 자, 육백육십팔 년에 고구려는 결국은 나당연합군에 망한다. 그런데 어우, 당나라 그때 잘 막아냈는데 지금은 전쟁이 졌지. 자, 원래대로라면 질 이유가 없지. 그치? 강력한 고구려가 잘 막아냈어야 해. 그런데 고구려에도 이유가 있다. 연개소문이 죽어버렸어. 연개소문이 정치적 변란을 일으켜서 왕의 힘은 하나도 없이 만들어 놓고는 쥐가 덜렁하고 죽으니까 원래 왕이 있고 연개소문의 아들이 있고 연개소문의 남동생이 있어. 그러니 이 남자들이 서로 왕위를 차지하겠다고 왕권의 다툼이 일어나겠지. 그래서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내분이 일어나서 혼란한데, 그리고 지난번에 수나라나 당나라 지속적인 전쟁으로 이미 국력이 또 약간 쇠해져 있는 상태였어. 그러니까 외부에서 올로, 나, 나오는 공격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지. 그지? 그래서 내부도 혼란스럽고 외부도 지금 정책적으로 굉장히 혼란스럽고, 그래서 내 외부가 혼란스럽다 보니까 결국은 나당연합군에게 멸망하고 만다. 육백육십팔 년. 어, 그러면 백제 멸망했네. 고구려 멸망했네. 끝이네. 아, 끝이 아니다. 여기서. 자, 왜 끝이 아니냐 하면, 자, 일단 부흥운동은 우리가, 자, 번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제와 고구려가 이제 망했는데, 아이고, 망했네. 잘됐다. 이러는 국민은 없지. 그지? 우리나라를 다시 되살리자라고 한단 말이지. 자, 그래서 백제에서는 복신, 도침, 그 다음 흑치상지라고 하는 사람이 백제를 다시 한번 살리기 위해서 부흥운동을 했었어. 자, 하지만 실패했겠지. 그러니까 통일신라로 갔겠지. 자, 그 다음에 고구려에서는 고연무, 건모잠, 아들, 뭐, 보장왕의 아들 안승, 이런 사람들이 또 고구려를 부흥운동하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다. 하지만 당연히 실패한다. 과거에 전, 십여 년 전에는 이 사람들의 이름을 섞어놓고, 뭐, 성격이 다른 사람 한 명 구해라. 뭐, 이런 거 많이 나왔어. 복신도침, 흑치상지, 고연무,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답은 고연무였겠지. 이런 거는 배점이 낮은 아이, 이 점짜리. 근데 요즘, 요즘은 이제 문제들이 케이스가 좀 바뀌어서 그런 문제는 안 물어본다. 그런 문제는 물어보지 않는데, 대신 순서, 우리 아까 통일의 지금 순서하고 있잖아. 나당연, 나당연합, 백제멸망, 고구려 멸망. 요런 순서 사이에서 부흥운동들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조금 디테일하게 객관식에서 녹여내서 물어보는 문제들이 요즘은 추세다. 그래서 부흥운동도 사람 이름만 알지 말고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읽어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알겠지요? 요즘은 이렇게 뭐 디테일하게 이름만 물어보면 얼마나 좋아. 우리도 이름만 외우면 좋고, 그지? 자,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통일의 순서와 과정에서 부흥운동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많이 물어보기 때문에 디테일한 내용들을 반드시 교과서나 학습지에서 그냥 넘어가지 말고 반드시 읽어보도록 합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자, 지금 고구려가 멸망하고 나서 이렇게 부흥운동들이 있었다, 그자? 그러면 이 부흥운동들을 자, 우리가 참고해서 삼국통일, 자, 이제 그럼 뭐 삼국통일 이루었네. 아까 아니라 했어, 선생님이. 왜 아닌지 한번 살펴보자. 자, 당나라가 이렇게 도와줬으면 이제 고구려 땅을 받고 집, 저거 집에 돌아가면 돼. 근데 안 돌아간다. 이것들이. 자, 한반도를 지배하겠다라는 어떤 생각을 가지게 돼. 저거 봤자 신라는 약하거든. 그러니까 강력한 고구려까지 무너진 마당에 신라를 삼키면 된다라고 생각한 거지. 자, 그래서 백제 땅에도 관청을 세우고 고구려 땅에도 관청, 신라 땅에도 관청을 세워. 관청을 세운다라는 거는 이 땅이 자기 땅이라는 소리야. 그지? 관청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뭐 동사무소, 시청 이런 거 있지. 우리 행정기관들. 그런 자신들의 행정기관을 우리나라 땅에 세울 이유가 없는데 자신들의 행정기관을 우리나라 땅에 세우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제 신라가 아, 안 되겠다. 그래서 아까 부흥운동했던 사람들이 있죠. 그죠? 백제와 고구려의 어떤 부흥운동을 했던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라고 해서 그 사람들을 갖다가 자, 융합해서 포섭해서 고구려 유민들을 포섭해서 당나라 군대와 맞서는 거야. 왜냐면 신라의 힘으로만 이길 수 없다 생각한 거지. 그래서 신라와 고구려 부흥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다 힘을 합쳐서 자, 한반도의 위기를 극복한다. 자, 마지막. 자, 다섯 번째. 아, 네 번째지, 네 번째. 나당동맹, 백제멸망, 고구려 멸망. 자, 네 번째. 매소성과 기벌포 전투에서 완전히 당나라 군대를 격파한다. 네 번째. 그래서 결국은 다섯 번째 삼국통일을 완성하는 게 육백칠십육 년이다. 자, 순서 어떻게 된다고? 나당동맹, 백제멸망, 고구려 멸망, 매소성과 기벌포, 삼국통일 완성. 자, 이렇게 큰 골자는 이렇게 다섯 개의 순서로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디테일하게 매소성과 기벌포 전투에서는 부흥운동의, 고구려 부흥운동이나 백제 부흥운동의 부흥군의 어떤 노, 그런 도움을 받았다라는 것도 알아두자. 자, 그렇다면 이제 다 왔네. 삼국통일의 한계와 의의는 무엇이냐? 아무래도 잃어버린 게 더 많은 전쟁이다. 자, 대동강 이남 지역만이 우리나라 땅이다. 즉 고구려 땅 모두 잃어버렸다라는 게 한계점이고, 하지만 그래도 굳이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으니까 의의가 뭐냐? 자, 자주적인 통일이다. 자주적이라는 것에 조금 의아할 수 있어. 당나라의 도움을 받았는데 왜 자주적이냐? 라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매소성과 기벌포에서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 백제 유이민, 고구려 유이민, 신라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당나라 군대를 물리쳤기 때문에 한반도 전체를 어떻게 지켜냈기 때문에 어쨌든 자주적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민족의 최초의 통일이다. 우리나라 이 한반도가 하나의 국가로 만들어지는 최초의 통일이다라고 본다. 그래서 이제 어떤 통일된 어떤 민족 문화가 만들어졌다라고 본다. 그래서 한계와 의점 그래도 반드시 알아두도록 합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아까 고구려 땅에 고구려로 이름을 지었으면 더 좋았을 거지만 고구려라고 이름을 짓지 않고 고구려 출신의 장군 대조영이 발해라고 해서 나라를 또다시 건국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쪽에는 고구려의 정신을 이어받는 발해가 딱 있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자, 지금 북쪽에는 아까 남쪽에 있다 그랬지, 그지? 선생님 아무 말 대잔치 했네. 자, 북쪽에는 고구려의 어떤 피를 이어받은 발해가 포진하고 남쪽에는 우리 통일된 신라가 있었기 때문에 요 시기를 우리는 북쪽과 남쪽이 다 우리 민족이다라는 의미로서 남북국 시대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한다. 자, 이렇게 발해는 이름은 발해지만 고구려의 고구려 사람들이 사는 땅에 고구려 사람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아, 이것은 고구려를 계승한다라고 보고, 그것이 우리의 착각이 아니라 어떤 발해의 문서라든지 문화 양식을 보면 대부분 고구려의 어떤 자신이 고구려의 왕이다라는 것을 칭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발해를 고구려라고, 고구려를 계승하는 국가라고 보고 발해에 대해서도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이왕이면 발해라 하지 말고 후고구려나 고구려라고 명칭을 했었으면 좀 더 우리가 지금 현재 뭐 고구려의 땅이 뭐 중국이랑 뭐 중국이 지 땅이다라고 우기거나 또는 국경선 부분에 분쟁이 있었을 때 좀 더 좋았을 건데, 그죠? 뭐 어쨌든 뭐, 뭐 이유가 다 있겠지. 자, 어쨌든 발해가 고구려를 계승함으로써 남북국 시대가 시작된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고구려와 수단과의 전쟁이나 육 세기 동아시아 정세부터 시작해서 통일 신라의 과정까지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신라가 통일을 하고 나서 어떻게 체제를 정비해 나가는지, 또 발해는 어떤 나라였는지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 개학을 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방학이 계속되고 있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자, 모두 모두 지금 뭐 공부를 열심히 할 시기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또 코로나 다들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셔서 자, 공부에 조금 열공하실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봅시다.